어? 야, 약간 그거 닮지 않았어? 노랑머리면은 그 무슨 캐릭터더라? 아, 그 무슨 패밀리? 스파이 패밀리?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? 아니야? 어, 아니야! 아니야 생각나네?
뭐요?
아니야, 어, 아니야 생각나는데? 미안해. 그래, 잘못, 잘못했어. <laughs> 내가 괜한 소리를 했다. 잘못했어. 아니, 정신 차리라니. 너무해. 그거 아니야. <laughs> 아니, 아니, 사람이 그냥 그렇게 느낄 수도 있는 거지. 그걸 그렇게 얘기하냐. 씨, 열받게. 전체적으로 보고 싶어? 들어가. 또, 또 돌아가. 좀 더. 옳지. 에?
내린다.
지금 칭찬을 해줘야 보여준다는 거야? 아. 뭘 때려! 왜 때려! <laughs> 아, 얼척없네? 때리지 말고 사랑으로, 사랑으로 봐주세요. 야, 되게 너희들, <laughs> 야, 니네들 되게 <laughs> 영혼이 없어. 오구오구 이쁘다. 오구오구 귀엽다. <laughs> 아니, 야, 영혼이 없는 거 아니냐? <laughs> 아니, 사랑으로 봐줘, 사랑으로. 이거 진짜, 아, 나는 이거 선물해준 도비가 오면은 보여주고 싶었거든? 근데 아직 안 온 것 같아. 그래서 선물해준 우리 도비 오면 딱 보여줄 생각이었는데 아직 안 왔어. 아니, 선물해주신 장본인 와야지 짜란하고 보여주려고 했는데. 그래서 우리 태그에 미연씨가 있다는 건 저희가 <laughs> 주인공이라. 아, 아, 너희들이 주인공이었어? 아, 그, 그, 그럼 내가 상대였던 거야? 아, 맞네? 태그에 미연씨가 있었네? 호감도작 중요함 이런 거. 아, 좋아. <laughs> 호감도작. 호감도작 해봐. <laughs> 호감도작 해봐. 와, 마님 쌍꺼풀이, 나 쌍꺼풀 없어. <laughs> 아니, 현실에 나는 무쌍인걸? <laughs> 귀가 너무 귀여워. 그치? 이건 좀 인정? 이건 좀 인정? 바보털이 바보 같아요. 야, 호감도작한다는 놈이 저렇게 <laughs> 말을 한단 말이야? 이상한데? 코가 점 같아. 어, 맞아. 코가 점 같아. <laughs> 맞아. 코 점 같아. 분홍머리가 너무 잘 어울려요. 정말? <laughs> 고마워. 눈썹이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. 호. <laughs> 오케이. 호, 호. 봐봐, 눈을 애가 음, 개슴츠레. 약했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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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. 음, 개슴츠레. 개슴츠레. 아! <laughs> 개슴츠레. 에프엠?
내려간다.
내려갈 거야. 좋은 게임을 자꾸, 자꾸 하라고 알려준다고 하는데 거짓말 치지 마. 내려갈 거야, 나. 어? 근데 이거 선물해주니 언제 와? 안녕?
너 정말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니까.
<laughs> 디귿, 디그다, 디그다, 디그다. 왜 입을 바보같이 벌리고 있냐니! <laughs> 그래, 잠깐 멈춰 있었어. 이거 선물 받았어. 우리 언제 와, 그 애? 선물로 준 애가 와야 되는데. 파리가 좋아하다니! 아, 내가 낯가려서, 낯가려서 누군가 오면은 살짝 숨고 싶더라고. 내가 되게 낯을 가려. 아, 눈이 바들바들 떨려. <laughs> 아니, 그리고 내가 이거를 잘 사용을 못하는 건지 뭔지, 애가 처음에는 제가 아, 집에서 안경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안경을 벗고 해보래. 그래서 안경을 벗고 있는데 헐 낫기는 한데, 아, 내가 잘 못하는 것 같아. 내가 잘 못하는 것 같아. 점점 작아지는 나. <laughs> 점점 작아지는 나. 제일 귀여운 거는 귀랑 요거야. <laughs> 제일 귀여운 건 요거야. 바보털. 전체 다 보여주세요.
<laughs> 저고리 입었어요, 한복. <laughs> 봐봐, 눈이 얘가 제대로 못 떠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거를 우리 선물해준 도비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아직 안 왔어. 아직 안 와가지고 내가 보여줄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일단은 공개를 했거든요.